네, 한강 강서 공영주차장에 지금 나왔는데 김포대교 쪽으로 뛰려 그랬더니 자전거 길밖에 없어가지고 반대 방향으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Let's go. 이쪽 코스는 주로 자전거길 위주로 되어 있네요. 사람은 많이 없는데 거의 생태습지공원 쪽이라서 뭐 나쁘진 않은데 길이 그렇게 고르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불빛이 많이 없어가지고 조금 길을 잘 보셔야 돼요. 바닥에 어제 물이 와가, 비가 와가지고 물이 많이 고여있네요. 지지난주에 인스타 삼백육십을 울트라 모델로 주문을 했는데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받는데 좀 걸릴 것 같아요. 우선 핸드폰으로 운동 기록하면서 슬로우 러닝 하고 있습니다. 쿠팡에서 산 조끼 같은 건데 이게 이미지로 볼 때는 되게 멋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착용하니까 좀 부담스러워요. 여기 핸드폰을 이렇게 놓을 수 있고 뒤에 보면 물을 좀 넣을 수 있게 돼 있는데 저는 물을 넣으면 안 그래도 무거운 몸이 더 무거우니까 오늘은 차키랑 핸드폰 중간중간 넣어가면서 쓰려고 끼고 나왔습니다. 여기가 사람은 없고 좋은데 단점이 한강에 바로 앞이지만 view가 조금 아쉬워요. 어두워가지고 힘듭니다. 지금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칠 분 한 반 페이스 정도 가고 있는데 가다 보니까 한강변이 나오네요. 저 가양대교인가? 아, view 좋습니다. 오늘 완전 날씨가 미세먼지 하나도 없고 완전 가을 날씨예요. 아, 풀벌레 소리 좋고요. 아, 도심에서 이렇게 밤에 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어요. 장경인대가 계속 아파서 무릎 보호대를 계속 끼다가 최근부터 안 끼고 뛰고 있는데, 아, 훨씬 좀 아직까지는 좀 가볍고 덜 아픈 그런 느낌입니다. 아, 야경이 너무 멋있죠?
보메로 십팔 오늘 신고 왔는데 이게 여름에 신으면 확실히 좀 열감이 되게 심하거든요. 근데 오늘 저녁에 한 이십육 도 정도인데 되게 시원해요. 아까 지나간 게 마곡대교네요. 마곡대교. 저기 보이는 게 가양대교 같습니다. 오늘 가양대교까지만 찍으면 편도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 거기까지 찍고 반환하겠습니다. 아, 보일 때는 가까울 줄 알았는데 아, 뛰니까 머네요. 저기 가양대교까지 가면 한 삼 점 삼 킬로미터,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겠네요. 아니, 뛰어보니까 여기 먼 거야. 사 킬로미터 되겠는데? 안 될라나? 아, 가양대교 갔다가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겠어요. 가양대교 거의 다 왔습니다. 와, 왔는데 아, 사 킬로미터예요, 사 킬로미터. 저 팔 킬로미터 한 번도 안 뛰어봤는데 야, 이거 돌아가는 거 걱정입니다. 화이팅! 저기 다리 밑에서 반환할게요. 반환. 아, 이제 사 킬로미터 더 가야 돼요. 큰일 났다. 무릎 아픈데. 사 킬로미터 좀 지났는데 거의 직선이었어요. 발목이 살짝 찌릿찌릿. 아, 그 정도? 그거 외에는 괜찮습니다. 칠 분 십칠 초, 이십 초 정도 페이스로 계속 왔는데 조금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칠 분 한 사십 초에서 한 팔 분 요 사이로 주차장까지 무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무릎이 좀 예전에 수술한 데가 불안해가지고 아, 걷고 뛰고 아, 반복을 하다가 아, 회복을 좀 주말엔 하려고 했는데 아, 오늘 저녁에 가을 날씨가 너무 러닝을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나왔는데 아, 제가 칠 킬로미터까지밖에 안 뛰어봐가지고 아까 가양대교 거리 보고 좀 놀랬는데 막상 또 뛰어보니까 아, 안 더워가지고 아, 가능할 것 같아요. 이제 열한 시 조금 넘었나 모르겠는데 사람이 거의 없어요. 슬로우하게 뛰시는 분들 제법 있긴 한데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거리는 이제 오 킬로미터 지나고 있어요.
근데 페이스를 줄이려고 그랬는데 칠 분 사십 초 정도인데도 심박이 지금 백칠십팔에서 백팔십 왔다 갔다 하네요. 아, 근데 심박이 좀 높은데 체력이 늘었는지 그렇게 힘든 건 아직 못 느끼고 있습니다. 아, 허벅지 쪽? 앞쪽 허벅지 쪽 조금 약간 젖산이 분비되는 느낌 정도. 계속 가보겠습니다. 페이스 좀 떨어졌죠? 심박을 좀 낮추고, 아, 저 앞에 마곡대교가 이제 보일랑 말랑 하네요. 아, 이게 런닝이 평소에 오 킬로미터만 뛰다가도 막 팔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 막상 못 뛸 것 같아도 이게 멍하니 잡념 없이 저기 먼 산 보면서 바닥 보면서 달리면 시간이 또 금세 가 있는, 아, 그런 매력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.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아, 지나가는 시간이 이렇게 런닝하는 것처럼 좀 훅 지나갔으면 좋겠어요. 휴, 주말이 지나가니까 아쉽네요. 아직 제가 십 킬로미터 완주는 아직 못했는데 이번에 마라톤을 하나 신청했거든요. 취약계층 아동들을 돕는 기부 러닝인데 런앤 런, 런앤런이라고, 아, 저번 처음 나갔던 그 신정 하부 트랙 경기장에서 아, 그때는 오 킬로미터 도전했는데 이번에 과감하게 십 킬로미터 한번 아, 도전했습니다. 엘에스디를 계속 해줘가지고 십 킬로미터를 시월 이십오일 시합이니까 아, 몇 번 좀 연습을 해야 되는데 전혀 시간이 안 나서 오늘 그래도 팔 킬로미터로 한번 도전을 해보고 있어요. 육 점 일칠 킬로미터 마곡대교 지나고 있습니다. 이 킬로미터도 안 남았네요 이제. 아, 화이팅 화이팅. 아, 지난번에 팔십구 점 구 킬로미터 아, 달성하고 나서부터 체중은 뭐 구십일, 구십, 팔십구 왔다 갔다 하는데 아직 뭐 그렇게 몸이 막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은 아니네요. 아, 오 킬로미터 이제 막 지나고 있는데 아, 조금 전까지 괜찮다가 엉덩이 햄스트링 위쪽? 네, 엉덩이 위쪽하고 어, 종아리 쪽 살짝 찌릿찌릿 이제 슬슬 입질이 옵니다. 아, 아직까지 오 킬로미터 이상 뛸 몸이 안 만들어졌나 봐요. 아, 페이스 이럴 때 더욱 천천히, 아, 이럴 때 팁이 롤링을 최대한 보폭을 좀 짧게 짧게 하면서 바닥에 발 디디는 걸 좀 천천히 하겠습니다. 드디어 방화대교 좀 보입니다. 이제 육 점 육 킬로미터, 심박은 백칠십사. 아, 화이팅. 아, 드디어 아, 비포장 도로가 나왔어요. 아, 이제 조금 안 남았다. 제가 러닝화가 총 세 개 있는데, 아, 아직 뭐 잘 모르지만 맨 처음에 호카 본디나인 어, 처음에 신었을 때 너무 좋았거든요. 근데 그 다음에 지금 신고 있는 나이키보메로를 신고, 오, 이 주맥스 폼이 막 그 약간 라텍스 같은 그런 쫀쫀함에 아, 너무 좋다 했는데, 여름에는 이 열감이 좀 심해가지고 안 신다가 그 다음에 퓨마 매그맥스로 계속 아, 좀 길게 뛸 때는 착용했는데, 매그맥스가 좀 신발이 커요. 반업을 또 해야 돼서 완전 곰발이라 바닥이 좀 끌리거든요. 지금도 보메로가 살짝 끌리는데 힘이 빠져가지고. 근데 이상하게 제 아, 기록 중에 또 처음 아, 칠 분 십칠 초 오 킬로미터 피비를 만들었던 게 보메로기도 하고, 이상하게 요즘에 이 보메로가 날이 좀 시원해져서 그런지 아, 뭔가 느낌이 좋아요. 아, 특-, 특이사항이 없으면 마라톤까지 새 신발을 구매하지 않으면 보메로를 신고 한번 달려볼까 합니다. 칠 킬로미터. 아니, 가양대교 쪽으로 뛸 때는 잘 몰랐는데, 아, 여기 좀 보시면 조금 인적이 드물어요. 아, 여성분들은 혹시나 밤에 뛸 때, 어, 이쪽 코스는, 어, 추천을 안 드리겠습니다. 러닝을 하고 나서부터 그래도 제가 일 끝나면 집에 와서 예전에 게임하거나 누워서 뭐 티비나 유튜브 보다가 책 보다가 그러고 막 잠들고 했었는데, 아, 러닝을 하고 나서부터 좀 피곤해도 땀을 흘리고 그 다음에 시원하게 물 먹고 씻는 그런 쾌감 때문에 아, 그게 잊혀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주말에 열한 시간 넘은 이 시간에도 여기 한강변을 아, 제가 이렇게 막 뛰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 혹시 제 채널을 보고 계신 아, 과체중 러너분들이거나 아, 초보 런리, 런린이 분들은 아, 주저하지 마시고 아, 뭐 구 분 페이스, 십 분 페이스 상관없으니까 우선 한 이 주 정도 슬로우하게 뛰는 습관만 들여보세요. 그 이 주 동안 체중이 내려가고 아, 몸에 콜레스테롤 이런 것들이 막 빠지면서 점점 더 기록이 올라가는 그런 신기하고 재미나고 굉장히 흥미로운 경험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아, 아, 저도 평일에는 자주 뛰려고 하는데 보통 한 삼십 분 정도로 집 앞 공원에서 뛰는데 거기는 비행기 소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제가 촬영을 좀 하기가 좀 애매해요. 사람도 많아서. 아, 제가 바디캠이 구월 말쯤에 오니까 이제 착용하고 한번 뛰어도 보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지금 십 점 사 킬로미터 거의 다 왔어요. 아, 아, 제가 태어나서 이 몸뚱아리로 제일 멀리 한 번도 안 걷고 한 번도 안 쉬고 아, 뛰어보는 팔 킬로미터입니다. 아, 소리 지르고 싶은데 아, 아, 사람도 없지만 좀 이상한 사람 취급받을 것 같아서 조용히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차장 다 왔어요. 도착했습니다. 팔 킬로미터 처음 떴습니다. 오, 칠 분 사십오 초 페이스로 한 시간 걸렸네요.